사람은 아무것도 먹지 않으면 최고로 사십 일을 살 수 있다고 합니다. 물을 마시지 않으면 삼 일을 살 수 있다고 하죠. 또 숨을 쉬지 않으면 삼, 사 분은 견디고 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희망이 없으면 단 일 초도 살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희망이라는 것은 또 다른 낙심이 될 수 있고 실망이 될 수 있고 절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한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소망을 둔 자는 결코 절망이 없습니다. 그래서 시편 사십이 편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아멘. 오늘 큐티 본문인 로마서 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의로 여김을 받은 것은 도저히 바랄 수 없을 때에 바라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의롭게 여김을 받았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너의 씨를 통하여 하늘에 떠있는 별보다 더 많은 자손이 있을 것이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 아브라함의 몸이 죽은 것 같았고 아내 사래의 몸도 이미 죽은 것 같아서 아이를 낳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절망적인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언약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백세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약속에 대해서 전혀 의심을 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믿음이 더욱더 견고했죠. 하나님의 약속을 소망으로 삼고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 소망을 버리지 않았던 아브라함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그를 의롭게 여겨주셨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그 죽음은 결코 절망이 아니었습니다. 다시 삼 일 만에 사심으로 예수님은 죽으셨지만 하나님께서 생명을 다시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시 사시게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셨던 그리고 무덤에서 부활하신 그 사실을 믿는 모든 자에게는 생명을 주시고 그 믿음을 통하여 아브라함처럼 의롭게 여겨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죄로 인하여 이미 모든 인간이 죽었습니다. 죽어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죽었습니다. 죽음 앞에서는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절망입니다. 그러나 죽음을 이기시고 생명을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진 우리들에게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죄로 인하여 죽었던 우리에게 하나님은 생명을 주십니다. 영원토록 살 수 있는 영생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미 주셨습니다. 이미 우리가 가진 믿음으로 인하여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들에게 참 소망이 되죠. 이 믿음과 이 소망이 정말 감사하지 않습니까? 이런 생명을 주시고 참 소망을 주셨던, 그리고 결코 의롭게 될 수 없던 우리들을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 예수님의 보혈로 인하여 우리를 의롭게 여겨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습니까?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이 아침에 저에게는 큰 감동으로, 감격으로 다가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에게도 이런 감동과 감격이 다시 한번 이 아침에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은혜로 인하여 오늘 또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복된 하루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을 바라보면 불안하고 낙심이 있고 실망이 있고 절망적인 일이 있다 할지라도 오늘 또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믿음으로 넉넉하게 승리하는 복된 하루하루가 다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